네. 아, 야, 구경 좀 해보자. 뭔데? 아, 뭔데? 아. <laughs> 오늘은요, 어, 여자친구가 집에 없어요. 오늘은 혼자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촬영은 음, 남자들만의 비밀스러운 장소, 어, 좀 외롭지 않게 보낼 수 있을 만한 곳을 제가 엄청난 구애 끝에 어, 촬영할 수 있도록 허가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곳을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좀 선보이려고 합니다. 어, 제 자체가 순수하게 그냥 다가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뭐 시간 오래 끌어봤자 소용없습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갑시다. 네, 다낭의 미케비치 앞쪽 어, 시내에 와 있고요. 자, 우리 동생과 아, 그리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훌륭한 우리 사장님께서 이렇게 같이 동행해 주셨습니다. 어, 제가 이곳을 가려고 진짜 정말 많이 노력했어요. 일주일? 일주일 정도? 내가 계속 촬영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 계속 안 된다고 하시다가 어, 마침내 어제 촬영해도 괜찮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귀한 손님도 오셨고 또 우리 사장님께서 어, 든든하게 이렇게 옆에서 지켜주고 계시니까 저희 남자 세 명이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여기 제가 저랑 친하게 지내는 동생이에요. 네.
두 분 반갑게들 인사하시오.
<laughs> 예.
잘 부탁드립니다. 서로 맞보증 서야 되거든.
지금 이쪽에 어, 대박집, 여기 고깃집 맛있습니다. 네, 어, 요 건너편 쪽이고요. 여기를 촬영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골프도 치면서 어, 가라오케처럼 노래도 부르고 어, 이렇게 술도 마시고 이런 쪽이니까 쓰리 퓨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탑 스크린 골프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사장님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일주일 동안 진짜 공들여서 계속 촬영해 달라고, 촬영하게 해달라고 했는데.
아, 제가 오빠 동영상 많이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그래서 예, 믿어서
아, 아, 그렇구나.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허락해 주셨으니까 제가 열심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예, 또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저도 이렇게 기회 주신 만큼 진짜 열심히 해볼게요.
네.
네, 위로 올라갈까요?
네, 그냥 올라가세요.
네.
왼쪽에.
너 그런 거 만지지 말라고. 아, 그런 거 만지지 마.
오, 깔끔하다. 어, 그리고 엄청 시원해요. 들어오자마자.
여기 에어컨 항상 틀고 있어요.
항상 튼다고요?
네. <laughs> 한국 사람들 원래 시원한 게 좋아하니까.
아, 그치. 아, 맞아요, 맞아요.
네.
한국 사람들 진짜 시원한 거 좋아해요.
네.
아, 이렇게 몸도 맞춰주시고 감사합니다. 뭐하냐, 들어와.
아, 네. 어.
쑥스러워하지 말고 들어와. 감사합니다. 저 이게 제가 돈을 내는 게 아니라서요. 저 사장님, <laughs> 맥주 맥주 먹긴 좀 그래요. 아, 여기 사장님, 골프는 어떻게 해요? 그냥 뭐 비용이.
어, 네. 골프만 치러 오면 그 한 게임 이십오만 동이에요. 근데 술 세트 시키면 골프 공짜예요.
네. 아,
그리고 캐디도 고를 수 있어요. 캐디 고르면 캐디 비용이 한 시간 삼십만 동이에요.
아, 한 시간에 삼십만 동?
네. 네, 그 술값이랑 그 캐디 비용만 내고 그 다른 거 없어요.
네네네.
룸 차지 아니면 부가세도 없어요.
아, 부가세도 없고요.
네.
그럼 딱 여기 나온 금액하고 어, 그 한 시간에 삼십만 동?
네. 네.
네, 캐디피만.
네.
예, 그 지금만 하면 되네요. 그러면은 저희 예, 위스키 그러면은 저희 블랙 라벨 이렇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캐디도 지금 바로 고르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사장님 그럼 지금 바로 진행하시죠.
네.
네네네.
Vô đi mọi người ơi.
야, 너 이, 이쪽으로 좀 와. <laughs> 아니, <laughs> 아, 왜 쑥스러워서 그래?
아니, 아니 제가 형하고 가까이 앉아서 술을 먹을 필요가 없잖아요.
아, 아, 그렇지.
<laughs>
아이고.
캐디분들 계신데.
어, 일단은 그 사장님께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주시기로 했으니까 두 명을 골라.
네. 저는 한 명만.
한 명?
네.
아, 그래? 그러면 형은 어차피 좀 대화를 하잖아. 어차피 지금 형수한테도 허락을 받았고. <laughs> 그러니까 두 명을 고를게. 어, 어차피 사장님이야. 두 명 골라.
네, 그럼 형 편하신 대로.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네.
Vô đi mọi người, có từng người một. Em đám cưới quá.
어우, 마, 많으시다.
많다.
엄청 많으시다. 아, 위로 올라가 계시는구나. 아, 캐디시래요, 캐디.
엄청 많네.
어, 이게 다 준비되신 거죠? 네, 반갑습니다. 그러면 사장님 먼저 기회를 드리자.
네네네. 먼저 다 고르시죠.
아, 제가 먼저요? 그러면 동, 저는 동생한테 양보할게요. 어.
저는 뭐 그런 거 마다하지 않죠.
어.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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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단발머리.
<laughs> 아, 단발머리.
네.
오케이. 네, 들어오세요. 네, 그리고 저는 아까 그 친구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에머이, 에머이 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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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안해요.
안, 보, 안 보여서 잘못 고른 것 같아.
혹시 여기 이 아가씨들도 골프를 치나요?
네, 여기는 아가씨 다 골프 칠 줄 알아요.
아, 진짜로요?
네, 근데 이 친구는 골프 제일 잘 쳐요. 이 친구.
어? Em ơi, 골프 잘 쳐요?
네.
Giỏi không?
네.
Chắc chắn hả?
Một chút, một chút.
Một chút hả? 오. 네, 이제 저희를 위한 모든 준비는 끝났고요. 어, 이제 맛있게 즐길 일만 남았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Thường đi. <laughs> Không, quay video mà, quay video mà.
안 mon다 마.
Dạ.
응.
Ba.
응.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저 너는 뭐하니? 이래야지. <laughs> 이래야지. Em làm đi.
네.
Tại sao? 음.
No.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난 다 좋아. 오빠 여자친구 있어요. 오빠 có bạn gái rồi. Nhưng mà bạn gái là ở, ở đây quay ở đây biết đến ở đây.
À.
Ờ, nhưng mà quay video là không sao. <laughs> Em muốn gì?
Ờ.
Em muốn uống gì?
Miss.
아, 오케이.
어?
와, 다들 근데요, 외모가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뭐 얼굴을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한 가지 촬영 조건으로 내가 내세운 게 이제 얼굴을 공개를 안 하는 걸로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최대한 지켜주려고. 어, 그래서
공개하면 손님 엄청 올 것 같은데.
그니까 엄청 이쁜데 <laughs> 다들.
아쉽네요.
어, 아쉽다. 요!
야.
Yo.
요! 저 사장님! Một hai ba 요 hai ba 요! Không say không về.
Không sai không về.
지금 이게 một hai ba 이게 뭔 줄 알아?
그건 알아요.
뭐?
하나 둘 셋.
어, 그치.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이거 하는 거야.
그 정도는 알아요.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콩사이 콩배는
그거는 잘 몰라요.
그 먹고 죽자. 우리로 치면 마시고 죽자.
아, 먹고 있어요?
뭐 안 취하면 집에 못 가.
어, 다 마시고 집에 못 간다.
음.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먹고 죽자.
좋은 말이네요.
음. 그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좋은 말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사이, 사이가
네.
Em biết tiếng Hàn không ạ?
아, 조금만 할 수 있어요.
아, 조금만 할 수 있어요. 와, 발음 좋아요.
감사합니다.
음.
Yes, always.
Cảm ơn. 미안합니다. Xin lỗi.
어, xin lỗi 알아요.
음.
Dạ, xin lỗi, xin lỗi.
항상.
지금 교육 중에 있어요. <laughs> 교육하고 있어요.
Đẹp gai도 알아요.
Nhá.
Đẹp gai.
Đẹp gái, đẹp gái.
응, 그것도 알아요.
Đẹp gái, đẹp gái.
음.
예쁘다. 오빠 잘생겼어.
거짓말하지 마. 너 em em nói Dối mà. Không được.
Thật mà.
Nói dối không được.
Thật mà.
Ai ai đẹp trai hả?
No đẹp trai.
Đúng rồi.
No đẹp trai.
야, 야, 니들 뭐하니? 아니, 니들 뭐해? 내가 đẹp trai 돼, 돼야 되는 거 아니야?
Handsome.
어, 그치. 그렇지.
Đẹp trai.
내 편이 여기 있는데 두 명이나? 너 한 명이잖아. 넌 한 명이잖아. Đẹp trai hả?
근데 제일 예쁘잖아요, 한 명.
어?
한 명 제일 예쁘니까 됐죠.
아, 그치. 아, 그래. 그래. 인정, 인정.
Cái gì?
우리 접시 좀 접시 뭐라 그래요?
잘생겼어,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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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Cái chén.
짱.
안경, 안경.
저거 한치, 한치. 너가 주지 마.
오빠 한치.
너가 주지 마. 꺼져.
비행기. 후.
꺼져, 꺼져. 아, 짜증나. 씨.
나랑 나랑.
너 뭐하니? 일 좀 해. Em làm đi. 음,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예. 남자 남자친구. Boyfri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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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 하트. 띠마 띠 띠 띠.
친구.
아. 왜, 왜 풍선 있어? Tại sao balloon hả? Tại sao có balloon? Bác cái nhé. Balloon bác cái nhé.
친구, 친구.
풍선 친구? 풍선 친구? 맞아? 풍선 친구 맞아?
네.
맞아? 풍선 친구? 아, 진짜로? 어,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어, 나는 나는 나 잠깐 갔다 온 사이에. 야, 짠. 골프, 골프 할 수 있어? 어, M, M, M làm được không?
Only 퍼터?
진짜로?
진짜?
어, 오케이, 오케이.
조금 조금. Làm luôn.
어, 뭔? 아, 드라이버.
네.
오. 아니, 근데 힐 신고 해?
야는 있는데 여 발음.
와, good shot.
그 알파벳 보면 F도
오, 백이십 정도 나오네, 거리. 잘 친다.
Ready.
와. Good shot. 어, 진짜 잘 친다. 나보다 잘하는데?
사장님 nice shot.
와.
제 이름이 경모거든요. 구경모인데.
네.
아, 이거 이거 지 서울.
Ready.
짠.
사장님, 많이 드세요. <laughs>
멜론 여기. 여기 watermelon.
Nè nè nè.
나 나는
과일이 생각보다 신선해요. 보통은 이렇게 그냥 이런 데 오면은 과일이 좀 안 신선한 게 많잖아.
네.
근데 여기는 되게 신선하네.
그 전에 우리 그때 막 뭐 영상에 찍진 않았지만 한잔하면서 호프집도 가고 했었잖아요.
음, 음. 어.
거기에서 먹었던 과일보다 더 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
호요일.
월요일, 아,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야이마이 야이마이 야 아이 야이 야이마이 내일 야이마이 토요일.
<laughs> Nhiều không? 오. 똑똑하네.
본 화 수 목
금, 토, 일.
토,
<laughs> 어.
그리고 이거는 베트남 사람들이 제일 안 되는 발음이 받침 리을 발음.
네.
서울.
오, 오늘, 내일.
오늘.
이렇게 여성 접대부가 있다고 해서 좀 안 좋은 시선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정말 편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서로 서로의 문화에 대해서 편하게 얘기를 하고요. 또 언어를 배우는 약간 그런 거. 그리고 다 예뻐요. 다 예쁘고 눈이 선해. 눈이 좀 선한 사람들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잘 웃고. Tất cả ở đây tất cả con gái là đẹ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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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á, cười nhiều, giỏi lắm. <laughs> Bình thường bình thường khách đến đây uh, nói nói, nói được tiếng tiếng Việt hả?
Tiếng Việt có.
Ồ, giỏi hả?
Có, tiếng Anh có.
Ồ.
Và có nhiều người nói giỏi lắm.
Anh à? Anh à? Ai? Anh à? Không, anh là bình thường nghe.
손님 많은 손님 베트남
이 친구한테 그 한국 배우 누구 닮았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응. 어!
노정의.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다- 닮았어. 어 닮았어 진짜. 오.
Wow.
Gì vậy chị?
Xem xem, 진짜?
어, 어 닮았어.
아, beautiful girl. No.
아니야, 너도 닮았어.
À, sao bữa nay cho tao lên cái đẳng cấp con này đẹp dữ vậy? Mấy hồi còn tóc ngắn xấu xấu, bữa
완전 똑같이 닮은 건 아니고.
아 그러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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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모습들이
nay coi đi đẹp dữ vậy.
이미지, 분위기.
닮았어. 이미지가. 어.
진짜?
이민호? 이민호 닮았어?
감사합니다.
<laughs> 자, 노정의.
감사합니다.
어.
이민호 닮았다고요?
바로 술 따라준다. 바로 술 따라준다. <laughs>
한 명을 머리를 자르든지 아니면 머리를 기르든지 하면 비슷해지는
싸늘하다. 안 닮았네.
좋네요. 근데 골프도 칠 수 있고 어, 여기서 이제 술도 마시면서 이제 여성분들이랑 이렇게 자유롭게 얘기하면서 이런 모습들을 할 수 있으니까 여기 시스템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얼굴이 좋아졌어.
아,
바에 갈 돈에 골프도 치고 뭐 노래도 부르고.
이민호 좋아요?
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나도 이민호 알아. 근데 이민호는 나도 몰라.
Không được.
Không biết, không biết.
먹어. 많이, 많이 먹어. 어, 많이 먹어. 요.
Một, hai, ba, vô. Hai, ba, vô. Hai, ba, uống. Không say không về.
길거리 가다가 나오는 음악도 나오면 안 돼요?
어, 네, 안 돼요. 그게 저작권 걸려요. 아예 노란 딱지가 붙어갖고 수익이 그쪽으로 들어가요. 예. 차오면은 어떻게 놀아요? 막 그러더니만 <laughs> 너무 잘 노는데?
그러니까 여기 뒤에 뒤에 쥐젖이 하나 있는데 딱딱하지가 않고 말랑말랑한 거예요.
음. 그걸 아, 그래? <laughs> 아, 여기 등, 등에?
네.
그걸 또 언제 봐서 또?
아, 이거 보이더라고요.
어.
이게 자꾸 손이 가요. 느낌 좋아요.
에, 그, 전 누르지 마, 자꾸. <laughs> 아, 야, 구경 좀 해보자. 뭔데? 아, 뭔데? 아, 보자, 보자. 아, 이거야? 어, 만지고 싶네. <laughs> 어, 괜찮네. Một lần. Cái này một lần là một trăm.
Nè. 이거 một trăm 이십만 동.
한국은 한, 한국은
한 번 누를 때 십만 동.
한 번 누를 때
어,
어.
십만 동이요?
그 boy 남자 괜찮아.
Này. Nãy giờ là năm trăm rồi.
어, 나 다섯 번 만졌어?
근데 여자 이러면
Nè.
어, 남짬이래. 오십만 동.
써. <laughs> 써.
한국 한국 여자 한국 여자 특히 팔에 털이 많은 이제 이 여자들이 많은데 한국 같으면 다 왁싱하고 막 예, 난리가 날 건데
자, 농담입니다. 네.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제모하죠. 예.
Wow.
Việt Nam cái này 많이 있어. 돈 많이 여기 있어.
제가 볼 때는 제가, 제가 볼 때는 베트남
뭐 왁싱?
Ừ, không có một sợi lông mà.
여자들 한 십 퍼센트는 이게 남자 털 같아.
No 왁싱.
이게.
<laughs> 이해했어?
아니, 그러니까 남자 털이 아니고 예, 남자 털 많아.
어, 이해했어. 어떻게? 어떻게 여기 이해했어? Em có hả?
Dạ không, em không có.
어.
없어.
없어?
없어.
근데 하긴
Cái gì?
하나
왔어요.
Ờ? Anh ở đây waxing mà.
아, 이거
Hết rồi, không có.
아.
한번 확인해봐요.
뭘 확인해봐. 아, 너가 주지 말라고. 너가 주라고. <laughs> 너가 주라고.
아, 음,
노래 노래 잘하는 사람 있어요?
초
Rồi đấy.
một cái 하나 주세요.
짜증나게 진짜.
Hana là một đó.
장난 너무 잘 쳐.
미안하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Mình uống mình uống đi, không quan tâm.
어, 강건땅.
Trần.
자,
Nè.
술을 많이 먹어요.
Ê thôi thôi mình uống đi, mình uống đi mình cũng không quan tâm.
빨리요.
여기 와서 또 표정이 활짝 피네요, 우리 동생이.
Tháo đi.
어때?
Thôi đừng đi họ quay video họ cười chết mẹ.
근데 입 너무 이쁘시고 그런데
음.
Thôi phát âm vô chứ
알아들을 수가 없으니까.
아, 그치.
예.
답답하지. 내가 그래서 배웠다니까, 베트남어를.
뭔가 저도 뭐 얘기를 뭐 해보고 그러고 싶긴 한데 할 수 있는 말이 없잖아요.
음. 그치, 그치.
진짜 또 형밖에 없으니까.
내 도움을 받아, 언제든지. 어? 아, 이 노래구나.
뭐 조금
아, 진, 노래 잘한다고?
야. 아니, 다음 다음 노래 누가 부를 거야? 큰일 났다. Em một tiếng. Bạn gái, bạn gái của em trai được không? Một tiếng. <laughs> 어, 잘한다. 한 번도 노래방을 같이 안 갔었거든요. 어, 엄청 잘하네. 아, 아 귀여워. 얘 귀여워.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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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나도 한 곡 부를까? 나도 한 곡 부를까? 나 한 곡 부를.
하나 하시죠.
집에.
Em ơi, em không say chúng ta say.
À,
응. 감사합니다.
야, 집에냐?
Đi về đi, đi về đi. <laughs> 예. Cảm ơn. 요요요요요요.
아유,
지금 다 제 유튜브 보고 있어요.
콩커피에.
어때? Thế nào?
열지 마, 왜 열어?
Ờ, bạn gái, bạn gái của anh.
Bạn gái.
Ờ, đúng rồi, đúng rồi. Chúng ta xem bóng đá Hàn Quốc, Việt Nam.
À, Hàn Quốc.
Ừ. Ờ, giỏi, phải không?
Này.
Xin lỗi.
À,
<laughs> Xin lỗi. <laughs>
신남 뱅크.
ờ, ờ,
아,
Ừ.
à, 요즘
No, no, big size.
면, 면항, 면항.
요즘 베트남 사람.
어, 베트남 사람. Anh anh Suy sau này kết hôn. Một một năm nữa kết hôn.
어, 구두 살 벗겨지고. 근데 얘는, 얘는 보니까 집이 농사 짓는 애가 아니네. 한국 남자들 손바닥보다 더 거치더라.
음.
예, 남자 발바닥 수준? 어, 얘 둘 다 그래, 지금. 아니, 이렇게 살, 이렇게 살살 만져보세요.
음, 그러네.
얘는 그 생각 안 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여, 보잖아.
Không làm việc.
Ừ, em là làm việc vất
그러니까
À,
vả.
집이 농사 안 해.
ờ, anh anh không thích làm việc.
Anh mỗi ngày đi chạy nhiều, du lịch nhiều.
배, 어, 노,
여기는 아까도 계속 얘기, 말씀드렸지만 골프도 칠 수 있고 술도 마실 수 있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여성분들이랑 이렇게 대화도 할 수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 조건을 다 가지고 있다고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쁘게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외로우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어, 술 한잔 하고 싶을 때 또 이렇게 말동무가 돼줄 수 있는 어, 그런 친구들이 여기 잘 이, 많이 있으니까 찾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anh hỏi ờ, tất cả bao nhiêu tiền? À, bao nhiêu, bao, bao, bao nhiêu tuổi? 아, 나 미쳤나봐 진짜. Xin lỗi, xin lỗi.
Em.
Ờ, con em.
어, 스물다섯 살이요.
오, 스물다섯 살. 어, già rồi mà. Già rồi. Chúng ta giống nhau.
아,
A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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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ờ, anh là hai mươi lăm tuổi mà.
그치만.
Ờ. Con em bao nhiêu tuổi?
Một chín chín chín.
Một chín.
Chín chín.
Một chín chín chín. Một chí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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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à là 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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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ư.
Right.
Ồ.
À, twenty-six.
twenty-six?
네.
어? twenty-six야? 여기 야로인데? 아니 스물여섯이면 어떻게 여기 스물다섯이 야로이라고 그랬는데.
왜? Ok, già rồi.
어, 오케이 야로이. 아,
네, twenty.
twenty.
네, twenty.
저요 M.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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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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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á.
<laughs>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아유, 스무 살이에요. 네.
올해 이천삼 년.
이천삼 년생.
<laughs> 네.
아, 너무 너무 부럽다. Em ơi.
네.
bốn mươi tuổi hả? 아, 삐졌어, 삐졌다, 삐졌어. <laughs> Xin lỗi, bao nhiêu tuổi?
No.
hai mươi hai.
네.
어, già rồi.
Đúng.
Già. 어, 어.
Em già không? Em già không?
늙었냐고, 자기 늙었냐고. <laughs> 어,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죄송한데 손님 와가지고 바빠가지고.
네. 아, 예, 예. 아, 바쁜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사장님, 어, 너무 잘 놀았어요.
네.
예, 이렇게 기회 주셔가지고 되게 잘 놀았고요.
뭐 더 필요한 거 있으세요?
네. 아, 필요한 거요? 어, 글쎄요, 충분한데.
그 메뉴에 없어도 음, 준비한 거 많아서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아, 예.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진짜 재밌게 놀았고요.
네.
다음에 제가 한 번 더 와서 어, 동생들이랑 또 오- 오면 언제든지 와서 네, 같이 즐겨볼게요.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 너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사장님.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Có sao?
Ê, trời đứng không nổi rồi chứ.
괜찮아.
Stand up.
어, 여기.
끝까지 싸우네, 끝까지. 자, 이제 가봅시다. 네. 잘 챙기네. 어, 끝까지 잘 챙기네. 갑시다. 내 가방도 들어주고 있어요. 카메라 가방도. 무거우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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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괜찮아. 네, 고맙습니다. 갈게. 안녕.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 너 가방 줘야지. 오빠 가- 아, 오빠 가방.
가자.
오빠 가방 줘.
가자.
안, 안 급? 안 급? 급?
집에, 집에냐?